오늘 함께 나눌 말씀 창세기 36장 23절 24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소발의 자녀는 아란과 마나핫과 에발과 스보와 오남이요 시본의 자녀는 아야와 아나며 이 아나는 그 아버지 시본의 나귀를 칠 때에 광야에서 온천을 발견하였고. 아멘. 오늘 육적족보 세일의 자손들 네 번째 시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창세기 오늘 36장 계속 우리가 살펴보고 있죠. 그래서 이 36장에 나온 사람들은 세상적으로 화려하고 성공한 것처럼 보여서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예수 믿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정말로 부러워할 수밖에 없는 명예나 물질, 권세 등 그런 것들을 다 가진 것을 가졌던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런데 이러한 사람들은 땅에 속한 사람들이라는 거죠. 겉사람을 위해서만 살아가는 사람들, 속사람을 위해서, 내세를 위해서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들의 상태를 우리가 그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경계로, 본보기로, 거울로 우리에게 보여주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살펴봤죠. 그래서 오늘날에도 마찬가지로 교회를 다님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교인들이 교회 안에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36장은 불신자들이 읽는 책이 아니라 누가 읽는 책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내가 땅에 속한 사람은 아닌가, 그러한 것을 잘 분별하는 거예요. 영적인 것에 민감하지 못하고 혹시 내가 육적인 것에 민감한 사람은 아닌지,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천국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아닌지 자기 자신을 잘 점검해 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지난 시간 에발까지 살펴보고 오늘 스보가 나오고 있어요. 스보는 히브리어로, 스보는 소발의 자손이죠. 히브리어로 이 쉐포라는 말이에요. 쉐포 뜻은 불모, 황폐함, 열매 없는 땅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스보는 생명이 없고 씨를 뿌려도 열매가 없는 메마른 땅의 상태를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무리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전해도 전혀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 그래서 그 안에 어떠한 생명도 없고 그 안에 싹도 나지 않고 또 어떠한 열매도 없는 정말 메마른 불모지와 같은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어디에 있다고요? 네, 교회 안에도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영적인 황폐함과 하나님 은혜로부터 단절된 상태에 있는 사람이 바로 이 스보라는 사람인 것이죠. 아무리 교회를 다녀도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 영적으로 불모지와 같은 자를 의미해요. 복음의 생수가 메마른 불모지와 같은 자. 그래서 교회를 오랫동안 다니면서도 은혜를 받지 못한 사람들, 그 사람들은 은혜 받기가 너무 어려운 것이에요. 여러분, 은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셔야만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죠. 그래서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녀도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으로서 영적으로 불모지와 같은 자를 의미하는 것이죠. 복음의 생수가 메마른 자죠. 은혜 받기가 너무 어려운 자예요. 은혜도 받아본 사람이, 체험해본 사람이 더 받기가 쉬운 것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은혜 받을 만한 자세가 되어 있고 그런 그릇이 준비되어 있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이죠. 내가 은혜 받을 만한 자세가 되어 있지도 않고 그런 만한 그릇이 되지 않은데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실 리는 없습니다. 그래서 은혜라는 것은 교회를 다닐지라도 오래 다녀도 은혜 받기는 너무 어려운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하나님의 주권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은혜를 한 번도 받은 적이 없는 사람은 은혜 받기가 너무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만난 적이 없이 교회를 다니는 사람을 오늘 스보의 신앙을 가진 사람이라고 말하는 거죠. 복음의 생수가 없기 때문에 영혼과 심령이 항상 메말라 있는 상태에 있는 자죠. 이런 사람은 긍정적인 생각을 갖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항상 남을 비판하고 정죄하기가 쉽죠. 복음의 생수가 끊긴 메마른 상태의 사람들, 허물과 죄로 죽었기 때문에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 전혀 민감하지 못한 자, 무감각한 자가 바로 이런 자이죠. 말씀과 기도에 공급이 없이 살아가는 자를 말하죠. 말씀과 기도에 전혀 관심이 없는 자, 교회를 다니지만 복음이 마음에 스며들지 않는 자, 교회에 헌신하고 봉사하지만 마음은 언제나 메말라 있고 열매가 없는 자. 그래서 이런 자들을 어떤 상태에 있는 자요? 구원받기 전에 있는 자의 상태죠. 거듭나기 전에 있는 자의 상태예요. 창세기 1장 2절에 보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라고 말씀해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 그 거듭나지 못한 메마른 상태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의 상태도 어떻습니까? 공허하죠. 혼돈해요. 마음의 질서가 전혀 잡혀있지 않아요. 말씀과 신앙이 전혀 그 마음에 정돈되어 있지 않아요. 정리되어 있지 않는 상태를 말하죠. 교회를 다니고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늘 마음이 혼란스럽죠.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헌신해도 왠지 그 마음이 공허해요. 허전해요. 그래서 그 마음을 영적인 것으로 채우려 하기보다 무엇으로도 채우려 합니까? 하나님을 경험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세속적이고 세상적인 것으로 그 공허한 마음을 채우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다니지만 여전히 술과 담배, 도박, 마약, 스포츠, 육신의 쾌락을 쫓아 그 공허한 마음을 채우려고 하는 자들, 스보와 같은 자들이죠. 그리고 흑암은 어둠을 뜻하죠. 자신의 삶에 어떤 기대나 비전도 없이 살아가는 자, 꿈도 없고 미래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전혀 소망이 없이 살아가는 자, 스보와 같은 자를 말하죠. 자, 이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 얼마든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복음의 생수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의 생명의 물을 마시지 못했기 때문에 그 마음은 항상 갈증 상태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영적인 침체, 무감각, 그 다음에 냉담 이런 것들은 복음의 생수를 마시지 못한 그러한 결핍 때문에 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7장 37절에 명절 끝날 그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라고 말씀해요. 우리가 스보와 같은 불모지라면 어떻게 돼요? 옥토와 같은 은혜의 땅으로 바뀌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복음은 불모지와 같은 우리를 옥토로 변화시키는 능력이 되는 줄 우리는 믿는 것이죠. 이사야서 43장 19절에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여러분, 예수님은 목마른 자에게 생수가 되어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스보와 같은 황폐한 심령에, 광야와 사막과 같은 메마른 심령에 성령의 강물을 부어주시는 구원자가 되시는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7장 38절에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이름같이 그 배에서 뭐가 나와요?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그래서 예수님을 믿게 되면 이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듯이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어때요? 내 마음의 혼돈, 공허, 흑암이 물러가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내 심령은 혹시 스보처럼 복음의 생수가 없어서 메마른 땅은 아닌가 스스로 한번 점검해 봐야 한다는 거죠. 말씀을 들어도 아무런 감동이 없고 기도를 해도 내 영혼이 깨어나는 상태가 아니라면 어떻게 돼요? 우리 자신을 점검해 봐야 되는 거죠. 우리 모두 생수의 근원 되신 그 주님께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불모지를 옥토로 바꾸어 주시는 분이시죠. 다른 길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의 혼돈, 공허, 흑암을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은 없어요. 해결할 방법이 없어요. 그리스도 외에. 그래서 우리 날마다 말씀의 물, 이 성령의 생수를 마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23절 말씀. 소발의 자녀는 아람과 마나핫, 에발과 스보, 그 다음에 오남. 자, 오남은 스보 다음의 자녀죠. 자, 오남은 히브리어로 오남 같은 말이에요. 강한 자, 힘센 자, 능력 있는 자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오남은 자기 힘에 의존하는 인생을 상징해요. 자기 힘을 믿는 사람. 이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아니라 누구를 믿는 사람이에요? 자기 자신을 믿는 자가 오남이에요. 하나님보다 자기 힘을 믿고요. 자기 돈, 자기 힘, 권력을 자기 자신을 더 믿고 의지하는 자가 바로 이 오남과 같은 자. 은혜로 구원받은 것을 다 잊어버리고 율법의 행위로 구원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자. 자신의 권세, 물질 그러한 것들로 더 그런 것들을 의지하면서 구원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자. 자기 힘, 자기 능력, 자기 자격으로서 하나님 앞에 서려고 하는 자. 그런 자가 바로 이 오남과 같은 자죠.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으려고 하는 자가 아니라 자기 힘으로 자기가 자기를 구원하려고 하는 자죠. 자기 힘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자죠. 자기의 노력, 종교적인 행위, 물질적인 능력, 세상의 지위를 통해 자기 구원을 이루려고 하는 자들. 자, 이것은 뭘 하는 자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무시하는 자들이죠. 자기 행위를 의지하는 아주 교만한 자들입니다. 에베소서 2장 8, 9절에 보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라고 말씀하셨죠. 자, 그래서 은혜로 구원받은 자들에게는 항상 뭐가 있어요? 감사함이 있어요. 왜요? 자기 힘으로, 자기 노력으로, 자기 행위로 구원받은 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항상 그 마음에는 감사가 있는 것이에요. 행위로 구원받으려고 하는 자들은 뭐가 없어요? 용서와 관용이 없어요. 늘 비판하고 정죄하고 판단합니다. 왜 그렇게 행동하는 것일까? 율법의 정죄에서 용서받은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죄사함 받은 적이 없기 때문에 감사함이 없어요. 항상 남을 판단하고 지적하죠. 율법으로. 자신의 죄와 허물을 덮음받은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다른 사람의 허물도 덮어줄 줄을 모르는 것이에요. 자기가 용서받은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율법의 행위로 의롭게 되려는 자를 갈라디아서에서는 이렇게 경고하죠. 그들은 다 무릇 율법의 행위에 속한 자들은 어디에 있다고 합니까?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여러분, 우리가 얼마든지 율법을 통해서 율법을 잘 지켜서 자기가 노력해서 자기 힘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고 하면 율법에 있는 모든 규례를 다 지키면 가능해요. 100% 지킨다면. 그러나 한 가지라도 범하면 어떻게 됩니까? 율법을 지키지 못한 것이 되어서 저주를 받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율법의 행위로 구원받을 수 없다라고 항상 성경 우리에게 말하는 거예요. 자기 힘과 능력으로 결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한 것은 자기 행위와 노력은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땅의 티끌과 같았던 자, 구더기와 같았던 인간이 거룩한 하나님 앞에 어떻게 그 어떤 선한 행위가 하나님 앞에 받아질 수 있겠습니까? 인정받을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한 것이에요. 여러분은 지금 누구를 의지하며 살고 있습니까? 무엇을 의지하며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드리는 예배, 기도, 헌신? 이러한 것들은 어때요? 겉으로 보이는 외적인 종교 행위들이죠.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나타내려고 하는 그러한 자기 의는 없는지 우리 자신 한번 살펴봐야 돼요. 내가 복음보다, 예수님의 십자가보다 혹시 더 의지하려고 하는 것들은 없는지, 나 자신의 어떤 하나님 앞에 내세우려고 하는, 자랑하려고 하는 자기 의는 없는지, 그것을 통해서 내가 구원받으려고 하는 것은 아닌지, 구원의 확신을 가지려고 하는 것은 아닌지 점검해봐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자기 힘을 자랑하는 자를 하나님 대적하십니다. 그리고 겸손하게 예수 십자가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고 의지하는 자, 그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죠. 자신의 강함을 내려놓고 십자가 앞에 철저히 무너질 때 참된 회복과 생명이 우리 안에 시작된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24절 말씀 볼까요? 시브온의 자녀는 아야와 아나며, 이 아나는 그 아버지 시몬의 나귀를 칠 때 광야에서 온천을 발견하였고 라고 말씀해요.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아야가 나오죠. 아야는 시브온의 자녀죠. 아야는 히브리어로 아이야죠. 뜻은 송골매, 새 중에 매 있죠, 매. 송골매를 의미해요. 그래서 아야는 맹금류로서, 맹금류 이름으로 복음을 잡아먹는 자를 상징해요. 여러분 송골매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송골매는 날카로운 시력과 빠른 돌진력으로 하늘에서 순식간에 먹잇감을 낚아채는 공격적 포식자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름, 아야라는 이름은 단순한 새 이름이 아니라 복음을 방해하고 생명을 빼앗는 자의 영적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특히 복음 진리 안에 있는 자를, 그 자를 노려서 유혹하고 죽이는 자를 의미해요. 이 아야가. 그래서 이단과 거짓 교사의 모형을 의미하는 것이 이 아야라는 이름의 의미입니다. 영적으로 복음을 가진 자들을 잡아먹는 자를 의미해요. 이단의 교리로 복음을 가진 자들에게 접근해서 그 영혼을 미혹해서 죽이는 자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복음을 노리는 영적 포식자가 바로 이 아야예요. 아야라는 이름을 가진 자죠. 이런 사람들이 누구예요? 우리 주변에 얼마든지 있죠. 바로 지금도 우리 주변에 활개치고 돌아다니는 이 이단들, 그들이 아야예요. 이단은 진리를 가진 자들에게 접근해서 그 마음에 혼란을 주고 믿음을 흔들어 버려요. 그래서 아야는 성경에서는 외식하는 바리새인들이나 거짓 사도들, 거짓 선지자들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베드로후서 2장 1절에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어디 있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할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이는 갈라디아서에 보면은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목적이 뭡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자, 이것이 이단들의 특징. 이런 사람들도 어떤 사람들일까요? 유다서에 보면, 자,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자, 이는 뭡니까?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라고 말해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우리로 가만히 들어온 자들이 교회 안에 있어서 이단 사상을, 교리를 전파하기 때문에 잘 분별하라는 거죠. 누가 있을까요? 교인 성도들 간에 있는 게 아니라 아까 누가 있다고 교회 안에? 거짓 선생, 거짓 선지자. 누구를 얘기해요? 목회자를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단에 빠지는데 성도들이 빠지는 것보다 목회자가 이단 교리에 빠져서 성도들을 다 같이 이단에 빠지게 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요한일서 잘 분별하라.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자, 여러분, 이단의 교리는 영혼을 죽이는 독과 같은 거예요. 우리 영혼을 죽입니다. 이단의 교리는. 겉으로는 성경을 말하지만 실제로는 다른 예수, 다른 복음, 다른 영을 전하는 자들이 이단들이에요. 그래서 이단들은 재빠르게 약한 자, 미혹된 자, 그리고 성경 말씀에 무지한 자들을 공격 목표로 해요. 그들을 재빠르게 낚아챕니다. 고린도후서 11장 14절에 보니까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그들의 마지막은 뭡니까? 그 행위대로 되리라 라고 말해요. 그리고 갈라디아에서도 자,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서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라고 말하죠. 그래서 여러분, 이단은 항상 어디에 있어요? 진리 주변에 항상 머물면서 미혹합니다. 네, 교회 주변에 항상 있어요. 믿는 자들 주변에 있어요. 그래서 잘 분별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유튜브에 돌아다니는 그런 영상들, 설교 영상들도 잘 분별해서 들어야 돼요. 거기에 이단들이 올린 영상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네, 잘 분별해가면서 들어야 돼요. 여러분, 이단들의 목표는 교회 다니는 성도뿐만 아니라 목회자를 타겟으로 목표로 해요.
이 저희 교회 1층의 우편함에도 이단들이 편지를 썼는데 누구한테 썼을까요? 저한테 썼어요. 저한테. 제 이름으로 편지를 썼어요. 이단 여호와 증인. 예? 구구절절을 쓰면서 무슨 사이트에 한번 들어가 보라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목표는 교회 목회자예요. 요즘 목표는 성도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다 같이 목회자와 함께 이단에 빠지도록 그렇게 미혹하는 것이에요. 아야는 마치 진짜 복음인 것처럼, 진리인 것처럼 진리로 위장하고 또 성경을 인용하고 사랑의 말로, 달콤한 말로 우리를 미혹합니다. 그러나 그 중심에 뭐가 있어요? 복음을 어떻게 해서든지 파괴하기 위한 목적이 그 안에 있어요. 우리 그걸 잘 분별해야 돼요. 마태복음 24장 24절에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여러분, 오늘날에는 정통 교회 안에도 이 신비주의, 은사주의자들이 너무 많아요. 목회자들 중에도 너무 많아요. 여러분, 그러한 모임에 가면 기적과 기사가 일어납니까? 안 일어납니까? 일어나요. 얼마든지 일어납니다. 교회 안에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기적과 기사들은 이방 종교에서도 얼마든지 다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영들을 잘 분별하라는 거예요. 성령을 인정하고 믿는다고 하고 예수님 믿는다고 하지만 그 영을 잘 분별하라는 거예요. 악한 영의 역사인지 정말 성령의 역사인지 잘 분별하라는 거죠. 여러분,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를 미혹합니다. 성도들을. 여러분, 불신자들이 아니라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을 미혹한다는 거예요. 넘어뜨린다는 거죠. 복음 위에 굳건히 서 있지 않으면 우리는 얼마든지 아야의 공격에 노출될 수 있어요. 성경에 대한 무지, 신학적인 얕은 이해, 말씀 중심, 교리 중심이 아니라 교제 중심의 신앙, 관계 중심의 신앙은 언제든지 이단에게 넘어갈 수 있고 그들에게 문을 열어줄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지 않으면, 깨어있지 않으면 얼마든지 우리는 이단들, 그런 영적 포식자들에게 먹잇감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에 이단에 빠진 사람들의 수가 얼마나 될 것 같으세요? 몇 명이나 될 것 같으세요? 약 200만 명이 이단에 빠져 있어요. 200만 명. 여기 200만 명은 엄청난 수예요. 그들은 불신자들이 이단에 빠진 것이 아니라요, 교회 다니는 성도들, 신자들이 이단에 다 넘어가서 빠진 거예요. 정통교회 신앙생활 잘 하다가 이단에 다 넘어간 자들이 200만 명이 돼요. 물론 불신자도 있겠지만 1년에 10만 명씩 이단에 빠진다고 해요. 10만 명. 엄청난 수죠. 이 한국, 우리나라 안에 이단에 빠진 사람이 1년에 10만 명씩 빠지고 있어요. 더 충격적인 건 뭐냐면 목회자가 이단에 빠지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목회자가 이단의 교리에 빠져서 교인들도 다 같이 이단 교리에 다 같이 빠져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대표적인 예가 다락방, 류광수의 다락방, 그 다락방에 빠진 목회자들이 엄청나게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교리에 빠진 목회자들이 성도들도 다 같이 그 다락방 교리를 가르치고 교육해서 다 이단에 빠져버린 거예요. 심각한 현실이죠. 여러분, 복음으로 다 무장해서 복음을 노리는 영적 포식자들, 이 아야를 반드시 분별하고 여러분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아야의 시대에 필요한 건 뭡니까? 영적인 분별력과 이 진리에 대한 확신이에요. 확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이 복음 안에, 복음 앞에 굳건히 서 있는 것이 이 아야의 공격을 이기고 여러분 자신을 보호하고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길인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8장 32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분명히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바른 이 복음 진리를 여러분이 잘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단들의 그 교리를 잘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지금도 정통교회 안에 가만히 들어와서 다른 복음, 다른 진리를 통해서 교인들을 미혹하고 공격해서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 이단들, 여러분 잘 분별해서 여러분 물리치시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바른 복음으로, 바른 진리의 말씀으로, 기도로 잘 무장하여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귀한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듭난 저희들이지만 때로는 저희의 심령이 스보처럼 메마르고 열매 없는 황무지 같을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말씀과 복음과 기도가 없는 삶, 복음의 생수가 말라버림으로 말미암아 마음은 점점 굳어지고 영혼은 갈급하여져도 그 어디에서 그 무엇으로도 참된 만족을 찾지 못하고 방황하고 헤맬 때가 많이 있습니다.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막의 강을 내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메마른 심령 위에 성령의 단비를 부어주시고 주님의 생명의 강으로 가득 넘쳐나게 채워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는 오남처럼 율법의 행위나 나 자신의 힘과 노력으로 하나님 앞에 서려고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신앙생활할 때 때로는 은혜가 아닌 나의 열심과 능력을 의지할 때가 있습니다. 자기 의와 교만을 모두 내려놓도록 저희를 도와주옵소서. 연약함 속에 역사하시는 주님의 은혜만을 붙드는 귀한 주님의 백성들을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고 말씀하신 주님의 음성을 오늘 이 시간 우리 마음속에 잘 간직하고 새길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아이와 같은 영적 포식자들이 교회 가까이, 내 주변에 가까이 있습니다. 이단과 거짓 영들이, 거짓 교리가 주의 백성들을 미혹하려는 이 말세 때 말씀으로, 진리로, 복음으로 무장하고 기도하는 기도의 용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